바울이 이 로마서를 보내면서 이 서신을 쓸 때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 오신 후에 약 백 년도 되지 않았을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바울이 경고하고 로마 교회에 보냈던 이 경고에 대한 메시지가 지금 시대에도 동일하게 충분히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그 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위들은 대동소이합니다. 즉 이게 무엇이냐면 사람이 죄 앞에서 더 악해질 수 없을 만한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 당시의 죄나 지금의 죄를 보면 다르지 않아요. 이게 무엇이냐면 죄에 대해서 그 당시에도 완전한 타락, 지금도 완전한 타락, 더 나빠지고 깊어질 것이 없이 죄라고 부르는 것을 어, 우리들이 느끼기에 이것은 죄다라는 것을 그 당시에도 충분히 어, 알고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승천하시고 백 년도 안 된 이 시간까지 어, 그때의 죄라고 사형에 처한다고 불렸던 그 죄악의 모습들과 지금의 모습들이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들의 삶을 보면 자기들만 그렇게 행할 뿐 아니라 남들이 행하는 것도 옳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옳다. 아무 상관없다. 너희의 삶이 옳은 것이고 네가 행복한 것이 맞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지금의 세태, 개인이 중요하지 공동선은 없다라고 부르는 이 지금의 세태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좀 보면서 경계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하나씩 보면 그 당시에 로마는 인류의 문화와 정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발달된 어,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죄악의 전시장처럼 어, 보여지는 그런 곳이기도 또한 했습니다. 로마 황제를 신의 아들로 섬기는 이 황제 숭배가 로마에서 가장 발달되었고 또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전에는 복종과 굴종을 요구했어요. 좀 무엇이냐면 어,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죽인다 였어요. 가르치진 않았습니다. 왜 황제가 신의 아들인가 가르치지 않고 죽인다 였어요. 그래서 지키지 않으면 죽인다. 절하지 않으면 죽는다. 무릎 꿇지 않으면 죽는다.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그렇게 행했지만 속으로는 각자 믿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로마 황제가 한 일이 무엇이냐면 가르쳤어요. 무엇을 가르쳤냐면 왜 황제가 신인가를 가르쳤어요. 학교에서.
그래서 신전도 따로 세워놓고 다른 이방신들을 인정했습니다. 그들도 다 인정해놓고 그 중에서 로마 신은 가장 뛰어나다. 제일 위대한 신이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것을 체계적으로 가르쳤기 때문에 로마의 황제 숭배는 단순히 하지 않으면 죽인다가 아니라 어렸을 적부터 학교에서 이 로마의 황제를 왜 신인가라는 것을 가르치면서 성장시켜서 이 황제 숭배가 절대적인 어떤 이에게는 사상처럼 자리 잡기 시작했죠. 정말로 신으로 믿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가 위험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 황제 숭배뿐만 아니라 그들이 행할 수 있는 죄악, 그것들을 다 허용했습니다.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법만 어기지 않으면 모든 것들을 허용했어요. 그런데 그 법의 중심이 뭐였냐면 다른 이에게 피해를 주지만 않으면 혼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풀어주고 그쪽에서의 풀어줌을 반대로 황제 숭배를 하게 한 거예요. 계속 조인 것뿐만 아니라 한쪽에서는 확 풀어주고 반대쪽에서는 황제 숭배, 이것만 지켜오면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무한한 자유를 주었죠. 지금도 죄가 우리에게 이 은밀한 죄에 대해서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유를 주죠. 신앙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예전부터 했던 그 인간을, 죄인을 다루는 그 방법, 그것을 그대로 한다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 버리셨기 때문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버려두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을 버려두셨느냐? 그냥 버려두셨느냐? 에이, 그래, 니네는 소망이 없다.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 이러셨는가? 그게 아니에요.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잃어버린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다. 그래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출발이 사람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했다. 즉 사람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관여치 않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관여하지 않음으로 사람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없이 계속해서 죄를 향해 달려가고 그 죄의 깊이는 지금이나 그때나 지금이 막 발전할수록 더 깊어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진 죄에 사람은 도달한 것이에요. 죄가 이래서 무섭습니다. 가벼운 죄는 없어요.
음, 오늘 좀 이 말씀을 좀 하나씩 좀 볼게요. 로마서 일 장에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그러면 이 죄라는 것이 왜 이렇게 만연하게 되었는가? 만연하게 되었다라는 이것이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성경은요, 대표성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대표성이 무엇이냐면 사람의 대표를 아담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짓고 모든 인간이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둘째 아담, 즉 두 번째 사람의 대표라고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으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게 대표성이에요. 어, 이 인간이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한 개인의 죄가 더 깊고, 즉 살인을 저지른 사람의 죄는 더 깊고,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의 죄는 조금 얕고, 그래서 살인을 저지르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을 가능성이 그래도 살인을 저지른 사람보다 조금 더 높고, 이런 뜻이 아니에요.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한 사람의 살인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살인자가 되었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이 인간의 살인이 들어왔고 모든 자는 살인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대표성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를 모든 인간이 짓게 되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절대로 선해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나 하나가 마음을 바르게 먹어야지 라고 해서 다른 이가 마음을 다 바르게 먹는 게 아니에요. 계속 죄는 세상에 만연하고 그것은 점차 더 두꺼워집니다. 그 인간이라는 테두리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그 죄의 책임을 같이 지게 돼 있어요. 이것이 대표성이에요. 성경은 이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저와 나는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사람이지만 저 사람의 죄는 저 사람의 죄일 뿐입니다. 저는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어요. 이렇게 저 사람과 나를 분리하면요, 구원받을 방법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저 사람과 내가 죄의 경중을 따져서 저 사람은 살인을 저질렀고 사람들을 많이 죽였지만 저는 평생 사람을 죽인 일도 없고 살인을 저지르지도 않았고 큰 죄나 잘못을 범하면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해서 내가 저와는 다르다라고 구별하기 시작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이라는 것을 나에게 적용시킬 방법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저 사람과 나를 분리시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그 시대만을 한정하기 때문이에요. 연속성이 없어져요. 즉 예수님을 그 당시에 믿었던 그 시대의 사람들만이 죄를 사함받고 그들만이 구원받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이 연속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내가 알량한 생각으로 저는 죄인이지만 저는 아닙니다. 저는 좀 심각한 죄인이지만 물론 뭐 제가 거짓말도 좀 하고 뭐 수군거림도 있었고 뭐 있었지만 그렇게 저는 큰 저와 나를 똑같다고 다 같은 죄인이라고 말하는 걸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라고 구별하면 예수님의 사죄의 은혜도 우리에게 끌어올 수가 없어요. 즉 내가 그 사죄의 은혜를 받을 가능성이 전혀 없어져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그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했던 그 사람들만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들과 나는 다르잖아요. 그들은 용서를 받았지만 그들이 전하는 이 하나님의 사죄의 은혜를 가지고 내가 나도 믿겠습니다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다르기 때문에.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나는 아니거든요. 이것이 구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대표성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담이 모든 인류의 출발입니다. 이가 죄를 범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아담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의를 얻음으로 모든 사람의 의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저와 내가 같은 죄인임을 인정할 때 그 구원이 나에게도 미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이게 복음의 적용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 구분하지 말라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네가 죄인이다 이렇게 말해요. 왜 나면서부터 죄인이어야 하느냐? 나면서부터 죄인이어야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한테도 미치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 이, 이것을 이해해야 돼요. 이것을 이해할 때, 아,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걸 인정할 수 있어요. 물론 성령께서요, 우리의 지은 바 죄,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것, 이 죄의 범위가 어, 꼭 어떤 법을 어겨서 뭐 살인을 해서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령이 우리로 알게 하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 하나님을 거역했던 것, 하나님을 몰랐던 것이 죄구나라는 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자기가 죄인이라고 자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배워갈 때 이 법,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죄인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것에 동의할 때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은혜를 주지 않고 내어 버려두는 거예요. 즉, 죄를 끊어서 생각하는 거예요. 저의 죄, 나의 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죄의 기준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이 아니고 내가 생각할 때 죄가 나의 죄인 거예요. 즉 저의 죄는 저가 생각할 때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면 어 그래 너는 죄인이야. 너는 네가 죄인이라며. 어 넌 죄인. 나는 나는 아직 죄인은 아니지. 내가 남한테 피해 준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죄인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심각한 죄를 짓고도 아닌데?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거예요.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고 돼 있잖아. 어, 맥주는 음료니까 술이 아니야. 어떤 사람은 야, 나는 소주를 아무리 먹어도 취하지 않는데 취하지 않으니까 소주는 술이 아니지. 이렇게 말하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죄, 이게, 이게 다른 거잖아요. 제가 예를 든 거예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어, 예를 든 거예요. 이렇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두 다 죄라는 것에는 꼭 법을 어겨서만이 아니고 살인을 해서만이 아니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죄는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것, 거부하는 것, 거절하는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 그분을 방해하는 것, 또 기뻐하지 않는 것, 모든 것이 죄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기준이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떤 이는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예수님을 몰랐는데? 아니 뭐 알았어야 뭐 기준이 되지. 그 성경에 써 있잖아요. 모든 만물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 그래서 핑계치 못한다. 이렇게 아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런 죄를 짓느냐? 내버려 두셨다. 그걸 끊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죄인이라는 연속성을 끊어버리고 죄인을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내가, 내, 나의 죄를 내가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내어버려 두시는 거예요. 어, 창세기 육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용함과 그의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 말은 내가 어떻게 하면 죄를 짓까 이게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 아니지라는 거예요. 이게 악한 거예요. 아, 나 정도면 괜찮지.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마음이 항상 악한 거예요. 왜냐하면 죄인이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 내가 무슨, 내가 오늘은 이 죄를 지어야지, 내가 내일은 저 죄를 지어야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악할 뿐임을 보시고라는 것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죄인이지. 나는 그러나 아직은 아니지. 나는 아니지. 이 정도면 괜찮지. 죄인이 자신을 죄인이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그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는 거예요. 죄인이 그 마음에 죄, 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악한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이 표현이거든요. 어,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죄를 적극적으로 짓는 것은 물론 죄죠. 그러나 우리의 생각에 적극적으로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죄인인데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그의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우리가 어느 순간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습니까? 하는 순간 그 죄인이 죄인됨을 부정하기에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악이에요. 죄와 악은 구별되는 거예요. 죄하고 악은 달라요. 이게 똑같은 말이 아닙니다. 죄하고 악은. 그래서 그게 악한 것이 되는 거예요. 악은 죄로 가게 돼 있어요. 악이라는 것은 죄로 가게 돼 있어요. 악은 가만히 있을 때 악이에요. 하나님 미워하시는 거예요. 악은. 하나님이 악을 왜 미워하시냐? 죄로 가기 때문이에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요, 얄미워요. 나에 대해서 막 이게 수군거리고 있지도 않은 말을 지어내고 막 해요. 마음에 미움이 싹 돼요. 이건 죄가 아니에요. 악이에요. 악. 막 미워지는 거예요. 얄미워지는 거예요. 이게 악이에요. 그러면 이 악을 품고 있으면 뭘로 가냐? 죄로 가요. 저를 저주한다거나 다른 이에게 똑같이 나도 막 쟤 있잖아. 나에 대해서 이렇게 수군대는데 쟤 어떤 인지 알아? 이게 죄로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악과 죄는 구분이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런데 이제 악과 죄를 동일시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죄를 범한다라고 하셨잖아요. 마음에 악을 품는 거예요. 그건 악. 악인데 그 악이 결국은 죄로 가기 때문에 이, 어, 죄인이다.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은 죄에 바로 직전, 이 막 아주 딱 붙어 있는 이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악이 곧 죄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직 그 상태는 아니에요. 그 탁 넘어간 건 아니에요. 그러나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어, 내어버렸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어버렸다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이 떠난 상태.
원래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요, 하나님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셨거든요. 왜냐하면 아담을 창조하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주시면서 우리는 겉모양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형상이 찌그러지고 망가지고 구겨져서 그 형상이 그 형상인지를 못 알아보는데, 문제가 뭐냐면 형상은 찌그러졌는데 성령이 떠난 거예요, 사람에게. 그래서 더 이상 이 성령이 떠난 사람은 선한 것, 하나님의 것을 찾을 수 있는 방법과 능력이 없어요. 왜 그러느냐? 자신 안에는 이미 찌그러진 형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래 형상이 뭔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것을 구별하게 해주시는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그것을 찾거나 발견할 가능성이 없어요. 즉 보고도 모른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형상이 눈앞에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인지 은혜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죄가 일 장에, 로마서 일 장에 나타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다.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난 상태에서 나타나는 인간의 이 모습, 그게 보여지는 것인데, 욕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은요, 무시하다, 추잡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욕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추잡하다, 무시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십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게 뭐냐면 추잡하게 하셨으니, 무시하게 하셨으니 이 말인데요. 이 말을 이제 정확하게 해석하면 그 뒤에 설명이 나와요. 여성들에 대해서 나오죠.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는 거냐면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칙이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입니다. 그런데 여성과 여성, 남성과 남성으로 하면 창조주보다 우리가 더 위에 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죄라고 말하는 것은 창조주보다 피조물이 더 위에 있다. 즉 창조 질서를 깨는 거기 때문에 죄다. 그래서 이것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적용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창조 질서 속에 해놓으신 것, 우린 계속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창조 질서 속에 있는 법칙인데 그걸 깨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즐거워하지도 않는 것. 이게 창조주보다 피조물이 위에 있는 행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인 거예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두셨다라고 말해요. 이게 욕심이에요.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에게 그 당시의 죄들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것은 로마에 만연했던 것, 동성애나 수간이나 교회에서 보이지 않아야 되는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만연했기 때문에 바울이 그것을 이렇게 딱 한정지어서 써놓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과 상관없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과 역리로 우리가 반대로 행하고 있는 것이 이 말씀이에요. 그럼 반대로 행하면서도 돌이키지 않는 이유는 그의 마음에 항상 하나님의 것을 거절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주신 것을 거절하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도 이 죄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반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어버려 두신다라는 것은 어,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게 살고 있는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반한다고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자기가 아니라 누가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도 자기에게 주신 것은 생각지도 못하고 남에게 준 것만 부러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요, 원래 우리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정한 거예요. 올바른 삶인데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실망하고 계속 좌절하고 계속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내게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여기라 라고 말해요. 이게 조금 가진 것도 만족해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쟤는 백 개 주고 너는 한 개 주지만 한 개 줘도 줬으니까 만족해라, 족한 줄로 여기라 아니에요. 그건 현재형이에요. 계속 주시는데 내가 그걸 눈치를 못 채고 있는 거예요. 내가 계속 받는 은혜들을 내가 눈치 못 채고 여기서 계속 받는데 눈이 절로 가 있는 거예요. 제가 받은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저 사람은 계속 받는데 나는 없는 거예요. 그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고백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죠. 감사치 않는데, 감사치 않는 삶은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을 거절하는 삶이거든요. 받지 않겠다라는 삶이에요. 이것은 악순환이죠. 감사하지 않음으로 받을 수 없어요. 받지 못하기 때문에 누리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함은 선순환인 거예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선순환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어, 이십팔 절에서부터 언급하고 있는 다른 죄, 인간의 모든 합당치 못한 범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